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국민연금의 국내 주식 비중 확대, 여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또 사월달과 오월달은 본격적인 실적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각 기업들의 실적 발표 일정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 추가적인 내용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하기 앞서서 어제 종료되었던 미국 시장의 흐름을 살펴본 뒤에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지수, 어제 영 점 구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고 주가의 위치를 보시면 또 신고가를 경신하였습니다. 이어서 S&P 오백, S&P 오백도 마찬가지로 영 점 팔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신고가를 경신했죠. 마지막으로 나스닥, 나스닥도 어제 영 점 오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주가의 위치를 보시면 신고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전고점 근처까지 두 달 만에 주가의 위치를 많이 회복했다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제 미국 시장 긍정적인 마무리가 되었으니까 우리가 내일 시장에 대해서 조금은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긍정적인 쪽으로 생각해도 좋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틀 전 금요일날 장 종료 이후에 국민연금에서 국내 주식 목표 비중의 실질적인 허용 범위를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확대하겠다는 그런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현재 국민연금의 국내 주식 비중은 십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주식이라는 것은 고정된 가격이 아니라 항상 변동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십육 점 팔 퍼센트를 맞춘다고 하더라도 주가가 상승이 나온다면 이 범위를 벗어날 수밖에 없는데, 그 벗어난 범위, 현재 실질적으로 투자하는 허용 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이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에 늘려서 삼 퍼센트로 조정하겠다, 이런 발표를 한 것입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얼핏 보기에는 결국에는 국내 주식 비중은 변함이 없고 오차 범위를 일 퍼센트 늘려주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오차 범위를 일 퍼센트 늘림으로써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국민연금의 현재 주식 보유액이 백육십 조가 조금 넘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비중으로 환산해보면 이십 퍼센트가 조금 안 될 것으로 업계에서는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말은 국민연금이 보유할 수 있는 국내 주식의 비중 이 십육 점 팔 퍼센트에서 변화된 투자 허용 범위 이 삼 퍼센트를 적용하게 된다면 십구 점 팔 퍼센트가 됩니다.
자, 그렇다는 말은 제가 방금 전에 여러분들에게 국민연금이 지금 보유하고 있는 국내 주식 비중이 이십 퍼센트가 조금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결국에는 거의 비슷한 수준이다, 이런 의미가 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국내 주식 비중은 십육 점 팔 퍼센트지만 이 오차 삼 퍼센트를 더하면 전략적 허용 범위 내에 지금 비중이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국민연금의 매수세로 돌아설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보다는 그동안 지속적인 매도세를 보여왔던 국민연금의 매도세가 잦아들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올해 초부터 사월 구일까지 연기금이 매도했던 매도 금액을 살펴보면 무려 십칠조 가까운 큰 금액의 매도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기관들을 살펴봐도 가장 매도폭이 컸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우리가 이제 이런 부분을 통해서 조금은 연기금의 매도세 줄어들 가능성이 있고 조금은 주가의 하락세가 제한될 수 있는 하나의 요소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 초부터 금요일까지 연기금이 가장 많이 매도했던 종목을 살펴보면 삼성전자, 엘지화학, 에스케이하이닉스, 네이버, 현대차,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런 종목들이 됐었는데, 자, 그런데 연기금의 오차 허용 범위를 일 퍼센트 늘렸기 때문에 지금 연기금이 보유하고 있는 비중과 거의 비슷해졌단 말이에요. 혹시나 투자 허용 범위를 지금 삼 퍼센트가 아니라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조금 더 조정을 했었다면 투자 허용 범위가 늘어남으로써 그동안 많이 매도세를 보여주었던 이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그런데 투자 허용 범위를 타이트하게 삼 퍼센트로 일 퍼센트 늘림으로써 지금 비중과 거의 비슷해졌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의 매수세가 들어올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조금은 무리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연기금의 투자 허용 범위가 조금 확대되었다고 하더라도 본격적으로 연기금의 매수세로 돌아섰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보다는 조금 하락세를 진정시킬 수 있는 하나의 좋은 재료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번 사월달 지금 삼성전자와 엘지전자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실적 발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들이 국내 기업들의 실적 발표일 조금은 궁금해하실 텐데 제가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네이버가 아니라 구글에다가 이렇게 코스피 실적 발표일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이렇게 검색을 한 다음에 엔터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뜰 거예요. 그런데 가장 위에 실적 발표 캘린더 인베스팅 닷컴 이런 사이트가 보일 텐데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와서 조금 밑으로 내려가면 각 나라의 많은 기업들의 실적 발표 일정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우측에 필터, 여기를 클릭하면 미국, 일본, 싱가폴, 영국, 홍콩 다 제외하고 한국만 남겨놓고 조금 아래로 내려와서 적용하기 이렇게 누르게 되면 지금 기업이 많이 줄어들었죠. 그 다음에 여기 달력 모양을 눌러보세요. 날짜를 십이일부터 삼십 일까지 신청합니다. 이렇게 누르면 날짜마다 어떤 기업이 실적 발표를 하는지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보시는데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런데 여기 실적 발표 같은 경우에는 잠정 실적 발표가 아니라 본 실적 발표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정확하지 않은 기업들이 있으니까 이 점은 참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정확한 발표 날짜에 있어서는 어떤 기업은 정확한데 또 정확하지 않은 기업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시로 사월 이십이일에 엘지화학의 실적 발표가 있다고 하더라도 정말 이 날짜에 실적 발표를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보다 이 날짜를 전후로 해서 실적 발표를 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정확한 발표 날짜는 아마도 이 날짜를 전후로 해서 언론사를 통해서 많이 기사화가 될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기사를 통해서 정확한 날짜를 참조하는 것이 더욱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래로 쭉쭉 내려가면 대체적으로 다다음 주 사월 십구일부터 많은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본격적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날짜별로 한번 설정해 보시고 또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은 언제쯤에 실적 발표를 하는지 한번 참조를 해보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혹시 여러분들은 코인 하시나요? 저는 코인을 하지 않고 앞으로도 할 생각이 없는데 요즘에 젊은 사람들 보면 정말 코인 많이 하더라고요. 저도 제 주변에 코인을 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코인을 하세요 하지 마세요 이런 말씀을 드리려는 것보다는 이런 말 있잖아요. 만시간의 법칙. 어떤 사람이든지 일반 시간에 시간을 투자한다면 그 분야에서 전문가가 될 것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주변에서 코인이 수익이 더 좋다 이런 말들이 들린다고 하더라도 정말 내가 잘할 수 있고 지금이 아니라 앞으로도 꾸준히 할 수 있는 주식을 하나의 투자 수단으로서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삼십 대이기 때문에 주변에서 코인을 한 사람이 많거든요. 그래서 한번 가상화폐 거래소에 들어가서 많은 종목들 수익률을 한번 살펴봤거든요. 그런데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이월달과 삼월달 시장이 참 좋지 못했습니다. 시가와 종가 이렇게 비교를 해봐도 별다른 변화가 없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적게는 두 배, 많게는 다섯 배 이상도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현상을 보면서 저는 코인이 낫다, 그리고 코인이 부정적이다, 코인이 위험하다, 반대로 주식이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려기보다는 항상 어떤 일을 할 때 여러분들이 지금 순간만 할 것이 아니라면 조금은 주변에서 들리는 소리 이런 것들은 조금 차단할 줄 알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투자 수단 여기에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전문가만큼은 아니더라도 충분히 경제적 여유를 누리는데 하나의 도움이 되는 재테크 수단으로 활용해 보겠다, 이런 생각을 갖는 것이 더욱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많은 가게들을 보면 우후죽순 생겨났다가 또 우후죽순 없어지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 나만의 기준 없이 주변에서 이런 가게가 뜬다, 그리고 지금 이런 업종이 유망하다, 너무 우리가 이런 소리에 휘둘리기 때문에 항상 우후죽순 생겼다가 우후죽순 사라지고 이런 현상들이 발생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의 재테크 수단으로서 지금 주식을 시작하셨다면 주변에서 코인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냈던, 아니면 코인이 아니더라도 주식에서 다른 종목으로 큰 수익을 봤던, 너무 거기에 휘둘릴 필요 없고 따라갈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시간 내에서 만시간의 법칙을 적용해서 정말 하나만 제대로 해보자 이런 생각을 가져보면서 공부하고 몰입해본다면 지금이 아니라 내년, 내후년, 오 년 뒤, 십 년 뒤에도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경제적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는 이것저것 할 것이 아니라 한번 하나에만 몰입을 해서 꾸준히 한번 밀어붙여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